안녕하세요, 허기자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가을이 왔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저희 허기자 스토어가 준비한 네 번째 세트 상품은 감성돔 낚시 입문자 용품입니다. 바다 낚시의 백미라고 일컬어지는 감성돔 찌낚시, 그에 필요한 모든 용품들을 다 제가 직접 골라서 오늘 시청자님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지난번 뱅에돔 세트는 오십 세트를 준비했더니 불과 세 시간 만에 품절되어서 이번에는 좀 넉넉하게 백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올가을 예쁘고 힘센 감성돔을 만날 꿈에 부풀어 있는 조사님들은 오늘 방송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럼 낚싯대부터 소개하겠습니다. 항상 이 세트 상품을 기획할 때마다 최대 고민은 낚싯대입니다. 마음에 드는 낚싯대는 너무 비싸고, 또 싼 낚싯대는 마음에 안 들고, 싸고 좋은 낚싯대, 이게 말이 쉽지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 특히 이 찌낚싯대는 제가 그동안 좋은 대들을 하도 많이 봐와서 쓸데없이 눈만 높아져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가격에서 제 나름의 기준을 잡았습니다. 어, 지난 칠월 뱅에돔 세트에 들어갔던 십사만 원대 클로즈기보다는 고급이어야겠다. 하지만 삼십만 원대까지 올라가진 않겠다. 예, 그런 기준을 정해놓고 모든 낚싯대들을 서치하다가 드디어 한 낚싯대에 눈이 꽂혔습니다. 예, 무게, 뭐 힘세, 밸런스, 디자인 모든 면에서 어, 우리 시청자님들께 추천해도 충분할 만한 퀄리티였고, 제가 직접 그 대를 들고 나가서 사십오 센티미터 그 참돔을 걸어보기도 했는데 연한 듯 하면서 끈끈하게 너무나 스무스하게 고기를 제압해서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제 마음을 빼앗아간 바로 그 녀석, 천류 신천홍 블랙 엔티 일오오삼공 낚싯대입니다. 일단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천류는 어, 민물 붕어 낚싯대 분야에서는 국내 일 위 브랜드로서 어, 이 carbon blank 제조 기술과 특히 이 긴 대의 밸런스를 잡는 기술은 뭐 국내 최고 수준입니다. 하지만 바다 낚싯대로는 좀 인지도가 약한 편이었는데 이번에 이 대를 써보고 역시 이 메이커는 메이커다. 어, 이 붕어대 명가로 확고하게 자리 잡은 이미지가 오히려 바닷대 홍보에는 걸림돌이 되었구나, 그런 판단이 들었습니다. 이 펼쳐서 보면은, 어, 밸런스가 아주 잘 잡혀서 이게 이백오십, 이백이십오 그램의 그 제원상 무게보다 훨씬 가볍게 느껴집니다. 특히 이, 이 스크루 시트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 그립감이 장난 아닙니다. 제가 이 대를 써보고 진짜 놀란 부분은 액션입니다. 제가 써본 국산대 중에서는 가장 그 일본 감성돔 전용대의 그 힘세에 가까운 육 대 사 허리 흔들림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보통 국산 일 호대는, 어, 칠 대 삼, 그 빳빳한, 어, 그 끝 흔들림이 많은데, 어, 이 블랙 엔티는 삼 번대, 사 번대, 오 번대까지 휘어지면서 그 원줄의 그 연장선처럼, 연장선처럼 이렇게 그 물고기의 저항을 부드럽게 잠재워 주었습니다. 부드럽지만은 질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완강하게 맞당길 여유가 있었고, 뭐 속전속결식으로 막 끌어내거나 뭐 드르뽕 뭐 하는 뭐 그런 낚싯대는 아니지만은, 어, 섬세한 채비로 그 대물과 밀고 당기는 파이팅이 가능한 감성돔 찌낚시의 진수를 즐길 수 있는 낚싯대입니다. 권장 소비자가 삼십이만 원에 출시된 제품으로 이게 인터넷 가격은 한 이십칠만 원 전후에 형성되어 있고, 어, 허기자 스토어에서는 이 제품을, 어, 인터넷 최저가 이십사만 원까지 내려서 드리겠습니다. 어, 낚싯대 안에는 이제 이런, 어, 고급 스타킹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보증서, 예. 일 년 구입 후 이제 일 년간 일 회 한 소절에 대해서 무상 수리 가능하고, 어, 손잡이 때는, 어, 보증서 첨부 시에 오십 퍼센트 금액으로 교환해 드립니다. 다음은 릴입니다. 릴은 낚싯대와 달리 일 초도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감성돔 세트 구상 전부터 이미 제 마음속에 릴은 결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다만 이 릴 백 개를 구하는 게 힘들었습니다. 자, 뭐 말이 필요 없는 릴이죠. 시마노 울테그라 씨 삼천 엑스지입니다. 어, 씨 삼천은 이천오백 번 소형 바디에 이제 삼천 번 스풀을 채용했다는 뜻이고, 어, 엑스지는 extra high gear, 이제 기어비 육 점 사 대 일의 초고속 릴이란 뜻입니다. 십만 원대 릴의 최강자로서 이 다이와 스피닝 릴이 육, 칠만 원대 시장을 장악하고 있지만은 이 십만 원대로 올라오면 힘을 못 쓰는 이유가 바로 이 울테그라가 이기 때문입니다. 별명이 리틀 스텔라. 가격은 보급기지만 성능은 시마노 최상급기인 스텔라에 견줄만 하다는 거죠. 예, 뭐 찌낚시, 또 루어 낚시, 에깅용 릴로도, 어, 최고의 인기를 누리는 제품이고, 솔직히 감성돔 찌낚시에서 저는 이 이상의 릴이 굳이 필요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인기가 좋은 만큼 물량을 확보하기가 쉽지 않다는 건데요. 이 백 세트의 물량이 그 이 시마노 한국 총판이 윤성 조구에 없어서 하는 수 없이 일본 직수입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어, 직수입 제품은 이 시장 가격이 약간 낮게 책정됩니다. 그 일 회 무상 에이에스 옵션이 붙어있는 소위 윤성 정품이 아니란 이유 때문이죠. 하지만은 이 일 회 무상 에이에스도 그 릴 내부 결함이 있을 때만 가능하고, 뭐 사용상 파손에 의한 경우는 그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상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그 부분을 감안해서, 어, 인터넷 최저가 수준인 십사만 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팔아서 남길 목적으로 고른 릴은 아니기 때문에 입문자분들께 드리는 제 마음의 선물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딱 백 개만 준비했기 때문에 개별 구매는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찌입니다. 아, 감성돔찌는 뱅에돔찌와 달리 충분한 여부력이 필요하고, 어, 일본보다 거친 우리 바다에 맞는 그 자중과 시인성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일산보다 국산찌가 감성돔 낚시에는 더 우수한 그 찌들이 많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제품은, 어, 두 개 업체의 세 가지 모델인데요. 먼저 이제 경성공예의 이제 크라운, 그리고 스위퍼, 그리고 나만의 수제찌의 해적입니다. 경성공예와 나만의 수제찌는 모두 오랜 역사와 검증된 기술력, 또 많은 고정팬들을 확보하고 있는 우리나라 바닷찌의 명품 브랜드입니다. 아, 많은 좋은 찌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을 감성돔 낚시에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모델 세 가지를 골랐습니다. 먼저 경성공예 크라운, 어, 감도가 뛰어난 도토리형으로 가을철 내만 감성돔의 이제 주력, 어, 찌로서 어, 얕은 여반 낚시나 그 직벽 근거리 낚시를 구사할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영 점 팔오, 일 호 두 가지 부력을 준비했고 가격은 개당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경성공예 스위퍼, 우리나라 낚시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어, 둥근 이 커트 도토리형으로 안정감과 조작성이 뛰어나서 어떤 필드에서건 올라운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호, 일 점 오 두 가지 준비했고 가격은 개당 만 천 원입니다. 다음은 나만의 수제찌 해적. 예, 원투력과 이 조작성이 뛰어나서 특히 이제 추자도나 가거도 같은 그 원도에서 이제 그 인기 좋은 찌입니다. 어, 본류 낚시, 또 장타 낚시, 그리고 뭐 급류, 강풍 이런 악조건에서 이제 특히 빛을 발하는 그런 찌입니다. 어, 이 호 찌를 준비했고 가격은 개당 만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야간 낚시용 전자찌도 두 개 넣었습니다. 이 가을 감성돔은, 음, 잡어들이 피기 전 그 어슴푸레한 여명에 이제 굵은 사이즈가 잘 낚이기 때문에 어, 야간에 사용할 수 있는 이 전자찌가 필수품이죠. 이 점 오 전자찌 일 호와 일 점 오 호, 보통, 어, 전자찌들이 고무 패킹 불량으로 바닷물이 스며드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거의 완벽한 방수 성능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이제 각각 그 하나씩만 꽂아도 이제 점등이 되기 때문에 전지가 부족할 때는, 어, 전지 하나로도 이제 밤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오천오백 원이며, 어, 세트 상품 구입하는 분들께는 요, 어, 리튬 전지 두 봉지씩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원줄입니다. 원줄은 지난번 뱅에돔 세트 때와 마찬가지로 고급형과 보급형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제가 만든 그 엠지 토너먼트 원줄의 새로운 버전, 엠지 토너먼트 플렉스 이 점 오 호입니다. 전작인 토너먼트 레드와 비교하면은 색깔이 더 화사해졌죠. 예, 줄의 성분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강도도 그대로고 또 유연성, 비거리 다, 어, 최상급 그대로인데 색깔만 이제 와인 컬러에서, 어, 이 레몬 컬러로 바꿔서 시인성을 높였습니다. 엠지 원줄은 다 좋은데 눈에 잘 안 보여서 불편하다는 의견이 많아서 흐린 날에도 그 줄의 궤적을 눈으로 확인하면서 낚시할 수 있을 정도의 시인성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사건량도 이백 미터에서 백오십 미터로 줄여서 가격을 삼만 육천백 원으로 내렸습니다. 그래도 비싼 가격이긴 하지만은 충분히 그 값어치를 하고 남는 줄이라고 자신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이 엠지 토너먼트 플렉스의 강력한 퍼포먼스를 한번 체험해 보시라고 이번 세트 상품의 메인 원줄로 넣었습니다. 그 다음은 국산 낚싯줄의 명가 조무사에서 만든 최신 모델 조무사 세미 플로트 삼 호입니다. 멀리서도 잘 보이는 스노우 화이트 컬러에 뭐 인장 강도, 유연성 모두 수준급이면서 가격은 너무나 착한 만 팔천 원. 예, 이 가성비 원줄로 적극 추천합니다. 이 점 오 호 원줄은 일 점 오 호, 일 점 칠오 목줄을 사용하는 일반적인 낚시 상황에서 사용하시면 되고, 삼 호 원줄은 이 호, 이 점 오 호 원줄로 대물을 노릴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목줄도 두 가지, 고급형과 보급형을 하나씩 준비했습니다. 먼저 그 기술자 김종우 프로가 제작한 초강력 목줄, 예, 테크니션 탑라인 일 점 칠오입니다. 이게 육십 미터 한 탈의 가격이 이만 사천 원. 예, 뭐 국산, 일산 다 합쳐도 가장 비싼 목줄이 아닐까 싶은데, 어, 이 김종호 프로 말로는 이 원사를 보는 순간 이건 내 목줄이다 하는 강한 느낌이 밀려왔다고 하네요. 그만큼 품질에 자신 있다는 말로 들렸는데, 제가 이 줄을 한 두 달간 써본 느낌은 아주 좋았습니다. 타 목줄과 강도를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우위에 있었고, 어, 유연성도 발군이고 뭐 투명도도 높고, 하여튼 이 목줄을 쓸 때 입질 빈도가 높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하지만 가격이 비싸서 이제 구입을 망설이는 분들이 많을 것 같고, 그래서 이번 감성돔 세트에 끼워서 이제 프리미엄 목줄이 어떤 것인지 이번 기회에 한번 체감해 보시라고 넣어봤습니다. 하지만 비싼 목줄만 드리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 호 목줄은, 어, 조무사의 보급형 카본 목줄 히트론 블루 라벨을 골랐습니다. 가격은 만 삼천오백 원. 어, 이 히트론은, 어, 레드 라벨, 그레이 라벨, 블루 라벨 이제 세 등급으로 출시되는데, 이 블루 라벨이 가장 싸고 그만큼 이제 가성비가 좋아서 인기도 높습니다. 어, 사십오 센티미터 그 밑에 이제 감성돔을 상대할 때는 요 일 점 칠오 목줄이면 충분하고, 사십칠 센티미터 이상의 감성돔이나 참돔을 상대할 때는 이 호 목줄을 쓰시면 됩니다. 다음 상품은 수중찌입니다. 수중찌는 이제 나무로 된 것과 이제 금속으로 된 것이 있는데, 나무 수중찌는 이제 조류를 잘 타기 때문에, 어, 얕은 수심, 느린 조류에서 사용하고, 금속 수중찌는 이제 침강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깊은 수심, 빠른 조류에서 사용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수중찌는 금속 수중찌의 대표 브랜드죠. 매니아 순강 수중입니다. 국산 금속 수중찌의 효시격으로 이제 유사한 제품들이 많이 나왔지만 여전히 이제 이 부분 top 브랜드의 위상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제품의 최대 장점은 이 찌와 맞닿는 이 수중찌 상단의 쿠션 고무에 있습니다. 이 고무가 낮고 평평해서 찌와 수중찌가 잘 밀착되고 캐스팅할 때 엉키는 경우가 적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별도 쿠션 고무를 넣으면 오히려 안 좋습니다. 둥근 고무 때문에 흔들림이 생겨서 던질 때 엉킬 위험이 높아집니다. 혹시 다른 수중찌를 사시더라도 길쭉한 형태는 사지 마세요. 예, 수중찌는 가로 세로가 이렇게 거의 똑같은 둥근 형태라야 이 캐스팅할 때 잘 안 엉킵니다. 영 점 팔 호 일 호 그리고 일 점 오 호 이 호 이렇게 한 봉지씩 네 봉지를 세트 상품에 넣었습니다. 다음은 감성돔 찌낚시의 필수 소품들입니다. 먼저 원줄 채비 구성 소품, 어, 찌구슬, 쿠션 고무 도래는 동명산업 인펙션 제품을 골랐고, 어, 찌매듭은 찌리겐 제품을 골랐습니다. 인펙션 찌구슬은 물에 잘 뜨는 특수 플라스틱 소재로 어, 이 구멍을 오목하게 유면 처리해서 줄 빠짐이 좋습니다. 바람에 덜 밀리는 반달구슬 형태를 골랐습니다. 아이지 쿠션 고무는 특수 우레탄 재질로 잘 안 찢어지고 고정력이 좋습니다. 수중찌와 도래 사이에 넣는 T형 고무만 세트에 넣었는데 매니아 수중찌는 자체 쿠션이 있기 때문에 O형 쿠션 고무는 필요 없기 때문이죠. 어, 레드, 형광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좀 더 잘 보이는 형광색을 골랐습니다. 면도래는 찌낚시에서 가장 많이 쓰는 팔 호 도래를 세트 상품에 넣었습니다. 나중에 이제 별도 구매하실 때는 이 고부력 채비를 쓰실 때는 조금 더 큰 육 호 도래도 좋고, 어, 저부력 채비를 쓸 때는 한 치수 작은 십 호 도래도 좋습니다. 면사 매듭은 제가 오랫동안 즐겨 써온 쩌리겐 찌매듭사, 어, 프로 S 사이즈를 골랐습니다. 어, 일반 그 면사는 이제 딱딱해서 꽉 조이면 원줄에 상처가 나기 쉬운데 이 제품은 솜처럼 부드러워서 힘껏 조여도 원줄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습니다. 아, 꽉 조여서 당기면은 이제 매듭이 아주 작아서 그 가이드에 걸리지 않고, 또 이제 짜투리 부분은 도톰하게 이제 부풀어서 멀리서도 잘 보이기 때문에 내 그 채비가 잘 내려가고 있는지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고 할 수 있는 그런 눈표 역할도 합니다. 다음은 목줄 채비 구성 소품입니다. 바늘은 일본 하야부사, 봉돌은 국산 이 점 오 제품입니다. 먼저, 어, 하야부사, 어, 청탐진우. 하야부사 바늘은 아홉 가지 원소의 그 하드맥스 고성능 합금과 압축 가공한 그 예리한 바늘 끝이 자랑이죠. 어, 야미장 구레나 뭐 저공진우 같은 베스트셀러는 우리나라에도 고정팬이 많습니다.
어, 이번 세트에 적용한 이 청탕, 청탐색 진호는 저공 진호보다 가벼운, 그러니까 경량급과 중량급 그 중간에 있는 바늘로서 조류를 타고 이제 천천히 깔아앉으면서 그 밑밥에 반응해서 잘 뜨는 가을 감성돔을 이제 유혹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어, 얕은 여밭에서 사용해도 이제 미끌림을 크게 줄일 수가 있죠. 이십 개들이 삼천이백 원으로 가격도 저렴합니다. 이 호는 삼십 센티미터 이하의 작은 감성돔을 낚을 때와 저유동 채비를 사용할 때, 사 호는 사십 센티미터 이상의 큰 감성돔을 낚을 때와 빠른 조류에서 사용하면 좋고, 삼 호는 올라운드로 쓸 수 있는 감성돔 표준 바늘입니다. 그리고 목줄에 물리는 이 점 오 고무 코팅 봉돌, 구십오 퍼센트 연납에 특수 고무 코팅을 한 찌낚시 전용 봉돌입니다. 어, 연납이라서 어, 쉽게 뗐다 붙였다 할 수 있고, 또 미끄러짐 방지 코팅으로 결속력이 뛰어납니다. 지 세븐부터 일 호까지 총 열네 종인데 이번 감성돔 세트에 적용된 호수는 B, 이 비, 지 쓰리 이 세 가지입니다. 지 쓰리는 얕은 수심 약한 조류에서 이제 주로 사용하시고, 이 비는 깊은 수심 빠른 조류에서 사용하시고, B는 어떤 봉돌을 물려 좋을지 모르겠다 싶을 때 그냥 하나만 물려 주시면 됩니다. 봉돌을 물리는 위치는, 어, 목줄의 하단, 바늘에서 육십 센티미터에서 팔십 센티미터 그 사이에 물려 주시면 무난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소품들을 담을 수 있는 소품통, 파트 케이스가 있어야 되겠죠. 제가 고른, 어, 찌낚시 전용 파트 케이스는 기자쿠라 제트박스 타입 투입니다. 앞쪽, 뒤쪽 양면 수납으로, 어, 깊은 칸 여섯 개, 얕은 칸 아홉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내용물을 한눈에 확인하고 이제 개별 칸을 바로 원터치로 열어서 꺼낼 수 있기 때문에 이 소품을 꺼내는 시간이 줄어듭니다. 기자쿠라 제트박스는 이 수납칸의 깊이와 개수에 따라서 이제 네 가지 타입이 있는데, 어, 이 타입 투가 이제 큰 조수고무부터 작은 그 바늘까지 가장 다양한 소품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이만 이천 원으로 뭐 조금 비싸지만은 그만한, 음, 값어치를 충분히 하는 제품으로, 제가 지금까지, 어, 사용해본 파트 케이스 중에서는 요게 최고였습니다. 자, 이제 밑밥 용품을 소개해 드려야죠. 지난 뱅에돔 세트 때 처음 소개한 국산 토닉, 그 박한과 밑밥 용품이 지난 삼 개월간 판매해 본 결과, 아, 그 구매하신 분들 리뷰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뭐 변색이나 기스, 뭐 틀어지는 변형도 없었고, 어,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뭐 그보다 더 좋은 가성비 제품을 찾을 수가 없어서 이번 감성돔 세트 역시 이 토닉 제품을 선정했습니다. 토닉 박하는 여기 이제 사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요 사십 센티미터 밑밥통을 유의 있게 이제 수납할 수 있고, 어, 높이가 높아서 이제 밑밥통을 넣고도 이제 그 위에 스탠드나 또 살림망 등을 이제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죠. 네, 그리고 이제 밑밥통, 그리고 여기 이제 미끼통, 그리고 주걱꽂이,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세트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레박은 이번 감성돔 세트에는 아티누스 두레박을 채용했습니다. 어, 가격은 만 오천 원. 어, 도시어부 박진철 프로가 직접 그 디자인 생산한 제품이니까 믿고 사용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어, 구성 상품들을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모든 제품의 가격이, 어, 칠십팔만 이천이백 원입니다. 지난번 뱅에돔 세트와 비교하면 이십만 원가량 비싼데, 이제 대와 릴의 가격이 이제 그만큼 업그레이드 된 것이 이제 반영된 것이고, 나머지 소품들은 종류가 더 많아졌지만 상대적으로 가격을 저렴하게 책정했습니다. 어쨌든 칠십팔만 원 상당의 세트, 어, 가격에 걸맞은 사은품을 또 드려야 되겠죠. 제가 준비한 감성돔 세트의 사은품은 팔만 삼천 원짜리 밑밥 주걱 엔에스 알바트로스 브이아이피 솔체 칠오공입니다. 엔에스에서 알바트로스 브이아이피 시리즈를 완성할 프리미엄 솔체로 제작한 제품입니다. 사축 카본 초경량 샤프트의 에, 천연 코르크 손잡이, 그리고 이제 티타늄 컵, 최고급 옵션의 실투 성능도 압도적인 전문가용 밑밥 주걱입니다. 티탄 컵의 낚싯대가 끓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쁜 컵 홀더도 함께 주네요. 사실은 이 제품을 이번 세트에 넣을지 말지 한참 고민했습니다. 가격이 좀 비쌌기 때문이죠. 물론 뭐 십만 원이 넘는 최고급 솔체들에 비하면 낮은 가격이지만, 그래도 어 이십만 원짜리 낚싯대로 구성된 세트에 팔만 원짜리 솔체는 좀 과하다는 느낌이 들었죠. 그래서 고심 끝에 이 솔체는 사은품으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어차피 세트 상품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은품을 계속 드려왔으니까 이번에 화끈하게 팔만 원짜리 솔체를 사은품으로 드리자고 결정했죠. 그동안 고급 솔체를 써보고 싶었는데 비싸서 망설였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세트도 구입하시고 좋은 솔체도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샤프트 길이는 칠백 밀리미터, 칠백오십 밀리미터 두 종류가 있고, 이 컵은 십삼 씨씨, 십팔 씨씨, 이십오 씨씨 세 종류가 있는데, 저는 감성돔 장타 낚시에 가장 적합한 칠백오십, 이십오 씨씨를 골랐습니다. 그리고 사은품이 또 있습니다. 자, 엠지 토너먼트 플렉스 이 호 라인, 예, 새로 나온, 어, 신제품 주변에 좀 많이 홍보해 주십사는 바람으로 전이동 낚시에서 많이 사용하는 이 호 원줄을 추가 사은품으로 넣어서, 어, 총 십일만 팔백 원 상당의 사은품을 구매자 백 분께 선물로 드립니다. 어, 이 방송 끝나고 여섯 시 이십 분부터 네이버 허기자 스토어에서 판매가 시작되는데요. 어, 이 유튜브 영상 그 밑에 제목창에 있는 허기자스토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구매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어, 감성돔 시즌 어복 충만하시고, 어, 갯바에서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 주십시오. 그러면 시청자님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